가끔 이런 남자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, 뭐 내가 아직 뭐 성공한 것도 아니고 뭐 돈이 많은 것도 아니지만 그냥 회사 열심히 다니면서 그냥 돈도 열심히 적금하고 있고 내 나름대로 뭐 회사 생활도 하고 그 이외에 뭐 수익 창출을 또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뭐 열심히 운동도 하고 있고 이제 그냥 내 딴에 나름 착실하게 살고 있는 것 같은데, 아, 왜 저 완전 뭐 카푸어인 것 같은, 카푸어에다가 이제 적금도 안 하고 그냥 진짜 인생을 좀 한량처럼 살아가는 남자가 연애를 더 잘하는 걸까? 도대체 이유가 뭐지? 아마 이런 생각을 해본 남성분들도 꽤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왜 그렇게 되는지 시스템이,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여자들은 지금 이 남자가 아 진짜 결혼 상대감이다, 나 이 남자랑 무조건 결혼해야겠다, 그 정도로 이제 남자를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닌 이상 여자는 솔직히 그냥 지금 당장 나한테 돈 잘 쓰고 시간 투자 많이 하고 연락 자주 해주고 그런 남자가 좋은 거예요. 그냥 이 남자가 사실 지금 뭐 착실하게 돈 모은다고 해봐야, 일단 이 남자랑 지금 결혼, 뭐 이 남자가 좋은 건 맞지만 아직 막 결혼할 정도? 뭐 그건 아니니까. 그러면 그 여자한테는 사실 그 남자가 적금을 하고 착실하게 사는 게 뭐 그렇게까지 이득을 주는 건 아니라는 거죠. 차라리 그냥 적금 안 하고 좀 그냥 흥청망청 쓰더라도 오히려 그 남자가 그렇게 흥청망청 쓰는 그런 남자가 그 여자 입장에서는 훨씬 더 많은 이득을 준다는 거죠. 뭐 데이트 비용도 뭐 다 써주고, 뭐 선물 같은 것도 잘 해주고, 그러면 그 여자한테는 이득인 거죠.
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국산차, 외제차. 여자들도 솔직히 뭐 이제 자신의 이미지 때문에 말을 안 해서 그렇지, 뭐 당연히 간지나는 외제차가 더 좋죠. 그게 설령 뭐 중고든 몇 년 된 거든 솔직히 뭐 차를 엄청 좋아하는 여성분들이 아닌 이상은 사실 뭐 그런 거 잘 몰라요. 그냥 마크 보고 이거 그냥 외제차구나, 오 멋있네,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. 그래서 이제 그냥 남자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뭐 내 친구 쟤는 그냥 딱 봐도 카푸어인데, 우리는 알잖아요. 뭐 내 친구면은. 근데 그거는 우리 입장인 거고, 그 여자 입장에서는 뭔가 좀 더 멋있는 차가 좋은 거죠. 지금 그 남자가 그 차를 사기 위해서 뭐 몇 개월 할부를 했고 한 달에 얼마씩 뭐 내고 있고 허덕이고 있고, 그 여자는 지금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. 그냥 난 지금 뭐 국산차보다는 그냥 좀 더 비싼, 좀 더 뭔가 간지나 보이는 외제차 타고 다니면서 내리고, 나는 그냥 그 여자 입장에선 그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. 그 남자가 뭐 지금 뭐 빚이 얼마 있고 뭐 얼마나 뭐 허덕이고 있고, 사실 그렇다고 해서 그 여자한테 피해를 주는 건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딱히 신경을 안 쓰는 거죠. 그래서 뭐 카푸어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돈을 잘 모으지도 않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남자들이 오히려 연애도 잘하고 여자한테 인기 많은 경우가 많아요. 그 여자가 그 여자한테 많은 이득을 주고 있기 때문이죠.